자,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그 비파괴 검사 방법 중에 하나인 아, 자분탐상 검사를 할 때 사용되는 기자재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쪽부터 소개를 할까요? 뭐, 저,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보안경이 있습니다. 안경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농도계라고 합니다. 농도계. 예, 그래서 어, 습식자분의 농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농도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자장계라고 합니다. 이런 것도 여러 타입의 자장 지시계가 있는데, 이런 것들 가지고서 이제 그, 이 탈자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이게 온도계입니다. 아, 온도계. 우리가 검사를 하기 전에 시험편의 온도를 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접촉식 표면 온도계라고 합니다. 보면은 이제 도씨와 화씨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변환 스위치가 있겠죠. 도씨와 화씨 온도계입니다. 이게 접촉식 온도계라고 하면 또 이게 이제 비접촉식 레이저 온도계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시험편, 시험편을 이렇게 해서 레이저 빔이 또, 아, 나오죠. 포인터가 그런 식으로 레이저 온도계. 자, 또, 또 레이저 온도계도 여러 타입이 있는데, 요, 또 요거 하나 볼까요? 보면은, 에, 요것도 또 레이저, 어, 레이저 온도계입니다. 이것도 이쁘게 잘 생겼죠? 어, 이렇게 해서 이 포인트가 나오네요. 현재 시편 온도가 이십삼 도를 가리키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 레이저 온도계입니다. 그래서 검사를 하기 전에는 이제 온도, 시험편의 온도를 재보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편의 또 밝기, 조도를 또 재봐야 됩니다. 이게 조도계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검사하고자 하는 시험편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조도를 재면 됩니다. 파워, power on 해서, 어, 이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조도, 조도계입니다. 그래서 뭐, 어, 규격에 보면 이제 조도계가 이 비형광법일 경우에는 이제 밝기가 오백 룩스 이상이 돼야 된다라든가, 형광법은 이십 룩스 이하가 돼야 된다라든가, 이런 기준들이 있습니다. 조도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요게, 에, 팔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 일명 에이에스엠이 아스메 팔각시험편이라고 합니다. 이거 보면 이제 여덟 조각으로 되어 있어요. 정확한 명칭은 이제 파이형 자장 지시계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인공결함인데, 에, 요거는 이제 그 장비의 결함 검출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스메 코드에 나오는, 아, 그런 시험편이 되겠지요. 그러면 한국공업규격에서 나오는 시험편입니다. 요놈은, 아, 케이에스디 공일삼.
공일삼에 보면 또 우리가 표준 시험편이 있어요. 이거 케이에스디 공일삼에 보면 이제 A형과 C형 표준 시험편이 있고 B형 대비 시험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재질 전자 연철인데 상당히 그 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로 세로 이십 밀리미터예요. 어, 보면 이제 A형 표준 시험편인데 이 A형도 인공결함인데 인공결함이 요거 이제 그 선형이 있어요. 이렇게 선형. 길이가 이게 가로 세로 이십 밀리미터에다가 이게 인공결함의 길이가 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육 밀리미터. 그리고 또 요런 그 선형이 있고, 어, 또 원형이 있어요. 원형. 원형을 한번 볼까요? 원형. 예, 원형. 음, 음, 음. 자, 원형이, 음, 음. 자, 요, 요도 마찬가지로 선형입니다. 한번 선형 보여주자고. 에, 원형, 어, 여기 있네. 원형 이쪽에 들었네요. 원형. 어. 자, 요게 이제, 에, 에, 원형입니다. 원형이 뭐, 보이는지 모르지만 동그랗게, 에, 지름, 이 파이가 십 밀리미터입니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어, 케이에스디 공일삼에서 얘기하는 A형 표준 시험편이 되겠습니다. 이 A형 표준 시험편도 더 얘기하면은 에이원이 있고 또 에이투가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인공홈의 깊이가 다 각기 다른 여러 가지의 타입의 에, 시험편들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케이에스에서 나오는, 아, 이런 시험편. 그럼 이런 시험편들이 어디에 쓰이느냐? 이런 시험편들이 어디에 쓰이느냐 하면 이런 장치라든가 자본의 성능, 장치라든가 자본의 성능을 검사하기도 하고 시험하기 전에 검사체의 유효 범위를 설정할 때 이런 표준 시험편들을 사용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일삼 케이에스에서 한국공업산업규격에서는 아, 이런 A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걸 B형이라고 그래요. B형 대비 시험편도 있어요. B형 대비 시험편, 아, C형 표준 시험편이 있습니다. 이 B형 대비 시험편이 보면 지금 이제 두 개 타입이 있는데 이것도 인공 결함이에요. 봐. 아, 표면으로부터 뭐 일 밀리미터 떨어지고 이 밀리미터, 뭐 삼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저 이런 결함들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보면 하나, 둘, 셋, 넷. 또 이런 그 B형 대비 시험편의 타입도 어, 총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직경이 다 다른 뭐 오십이 개, diameter 오십이라든가 백이라든가 이백이라든가 해서 세 가지 타입이 있다는 거. 아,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그 장치 자분 이런 것들 성능 검사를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지요. 아, 각종 이제 시험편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 요렇게 보면은 이제 또, 어, 실제 우리가, 아, 요 시험편, 이게 대비 시험편이라고 그래요. 아, 실제 이제 우리가 그, 어, 실습을 할 때 사용하는 시험편들인데, 요게 이제 그 평판입니다. 용접을 해서 플러시하게 갈아냈는데, 여기에 결함들을 세 개 넣어놨어요. 요런 것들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실제, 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걸 이제 평판, 요게 이제 T형, 필렛 용접부라고 그러죠. T형, 어, 시험편. 이것도 인공결함이 들어 있습니다. 아, 요런 거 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곡률이 되겠죠. 곡률. 마찬가지로 용접을 한 겁니다. 용접을 해서 인공결함이 들어가 있는 곡률 시험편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장비에 보면 저쪽에 그 축 통정 장비가 있는데, 그때 사용하는 또 시험편이 됩니다. 이런 것들. 아, 대비 시험편이 되겠죠. 각종 대비 시험편들, 그런 것들. 이것도 그렇습니다. 파이프, 인공결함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런 시험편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줄자가 되겠죠. 줄자, 곡률을 사용할 때 줄자. 그 다음에 이제 스틸자가 있고, 스틸자가 있고, 플라스틱자. 아, 보면 여기 이제 그, 그 강도계입니다. 강도계. 예, 강도계. 예, 강도계인데, 강도계, 이게 뭐하냐, 센서입니다. 이게 뭐하냐 하면, 에, 요러면 이제 그 자외선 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어, 자외선 등. 에, 그래서 자외선 형광법을 할 때 자외선 등을 사용하는데, 이와 같은 것이 이제 자외선 등입니다. 이게 자외선 등인데, 에, 이 형광법을 할 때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외선을 사용할 때 자외선의 그 세기, 그 강도라고 그래요. 강도가 어느 일정 이상 되는지 측정을 할 수 있는 intensity meter입니다. 이게 강도계, 강도 측정기. 그래서 여기 센서에다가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떨어져서 강도를 잽니다. 재서 보통 규격에 보면 삼십팔 센티미터 떨어져서 팔백 마이크로와트 per 제곱센치 이상의 강도가 나와야만 우리가 적합하다, 이 자외선 등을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자외선 등이고, 형광법을 할 때 사용하는 자외선 등이, 또 자외선이 또 이렇게 작게 이렇게도 돼 있어요. 어, 보면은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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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요거는 요런 장비에다가, 아, 여기다가 이게 이제 극간 장비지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바로, 아, 전류를 흘려주면 어떤 그 와전류에 의해서, 어, 우리가 또 이 자외선을 우리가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전류 흑에 이게 요게 또 이런 식으로 된 또 어떤 작은, 어, 이런 자외선 등이 또 있습니다. 에, 좋습니다.
자외선 등 있고, 음, 요게 이제 그 측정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돋보기죠. 정밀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을 때 이렇게 이제 가까이 대서 볼 수 있는 돋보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그 자분 탐상 검사는 이제 아까 이제 요런 요런 장비 가지고서 하는데 또 자분이 있어야 됩니다. 이 앞에 있는 것들이 이제 자분입니다. 그 자분에도 보면은 이제 그 이렇게 밝은 상태에서 검사할 수 있는 비형광 자분이 있고 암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형광 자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건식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습식 자분이 있습니다. 아, 요것이 보면 이제 우리가 아, 아, 비형광 자분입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예, 비형광 건식 자분입니다. 이게 고무 벌브 안에 에, 철가루가 들어있어요. 되게 붉은색입니다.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 주로 붉은색 자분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 철가루를 어떻게 코팅하느냐에 따라서 어, 뭐 여러 가지 색이 나올 수가 있겠죠. 요거, 요거, 요것도 이제 건식 자분입니다. 아, 보면은 뭐, 뭐 적색, 녹색, 회색, 보라, 백색 다양한 어, 형태의 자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색 철가루에다가 이제 코팅하는 이유는, 어, 배경하고, 어, 이 우리 콘트라스트라고 그러죠. 배경하고, 어, 누설 자석하고 구별이, 구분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어, 쉽게 뭐 결함을 잘 찾아내기 위해서, 어, 이런 자, 코팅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요게 또, 어, 어, 비형광 자분이고, 에, 비형광 건식이고, 요거는 또 비형광 습식 자분입니다. 철가루에다가, 아, 플러스 백등유, 플러스 프레온 가스를 넣어서 가스 압에 의해서 이제 그 습식 자분이 나오는 거죠. 일반적으로 자분이 습식이 이제, 에, 일반 철가루에다가 물, 뭐 더하기 계면 활성제, 에, 플러스 방청제에서 습식 자분을 만들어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이제 백등유에다가 이렇게 백등유 플러스 이렇게 철가루 쪽 이렇게 캔 속에 넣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게 비형광 습식 자분, 이게 비형광, 어, 어, 건식 자분, 고무 벌브라고 그랬어요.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형광, 요 안에 형광이 들어서 형광 자분이, 형광 색깔이 이렇게, 요게 형광 자분이에요. 음, 황록색을 띠고 있죠. 이렇게 형광이죠. 요, 요, 요런, 요런, 요런 놈을 여기다 고무 벌브에 넣어서, 어, 사용을 합니다. 입자가 굉장히 미세합니다. 굉장히 미세해요. 아까 여기 이제 비형광 건식인데 이거보다 더 굉장히 미세합니다. 형광은 아까도 어떤 얘기를 했지만, 에, 형광을 사용하려면 암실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블랙 라이트, 자외선 등이 있어야 됩니다. 형광물질의 특성이 자외선을 받아야만이 발광을 합니다. 빛을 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건식 자분이 돼 있고, 형광 건식. 자, 그 다음에 이거 마찬가지로 형광 습식입니다. 이것도 형광 습식이고, 이것도 형광 습식입니다. 제조 회사에 따라서 캔 색깔이 다름을 알 수가 있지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놈을 보면 우리가 이제 백색 페인트라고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자분 탐상 검사할 때 대개 이제 검사 대상이 이제 그 검은색 계열이죠. 회색이잖아요. 회색. 철가루도 회색이고, 강자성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 콘트라스트가 별로 안 좋아요. 어, 이 배경 대 결함 자분 지시가. 그래서 검사체에다가 이렇게 흰색, 백색 페인트를 한번 쫙 뿌려줍니다. 백색 페인트 뿌려준 다음에 검사를 하면 흰색 대 그 누설 자석 있으면 시커멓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색 대비가 잘 돼서 결함 검출하기가 더 용이하기 때문에 아, 요런 백색 페인트를 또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자, 아, 여러분들 시편이에요. 이제 요런, 요 시험편은 주로 우리가 그 프로드법 할 때, 프로드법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시겠지만 그 프로드법은 스파크의 발생 우려가 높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제 빵빵빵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게 이제 다 스파크 자국입니다. 이렇게 곰보처럼 빵빵빵 뚫려 있는 이 프로드 할 때 요 대비 시험편을 가지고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뭐 그 밖에 이제 우리가 검사할 때 뭐 마스크라든가 이런 걸 쓰면 좋지요. 어, 건강에 마스크라든가 이런 장갑. 어, 그리고 이제 또 요 보면은 또 이제 시험편이 있습니다. 아, 요걸 이제 인상력 테스트 시험, 우리가 이제 lifting power block이라고 그래요. 인상력 테스트 할 때 사용하는 시험편입니다. 저기 뭐냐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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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크 타입의 이 장비입니다. 이 극간 장비인데 이 장비가, 어, 자화, 자장의 세기가 적절한지 볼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이게. 그래서 시편을 보면 여기 십 파운드짜리고 요게 이제 사십 파운드짜리입니다. 십 파운드라고 그러면 여기 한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돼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인상력 시험편이라고 그래요. 인상력. 인상력 테스트. 끌어올릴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거. 요게 교류일 때 사용하는 거고, 직류일 때는 요게 사십 파운드, 한 십팔 점 일 킬로그램가 됩니다. 대단한 무게, 많이 무겁죠. 이런, 이런 걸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비 테스트 할 때 아까 그런 그 표준 시험편이라든가 그런 거 가지고서 결함 검출력을 보기도 하고, 또 이 장비의 적절성을 보기 위해서 이런, 어, 어, 시험편들을 우리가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장비가 아까 금방 얘기했지만 우리가 그 자분 탐상 검사할 때 자화 방법이 일곱 가지가 있어요. 이 자화라고 하는 것은 검사하고자 하는 시험편을 자석으로 만드는 행위를 우리가 자화라고 하는데, 자화를 시키는 방법이 일곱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요크 타입, 우리나라로 극간법, 이런 것이 있고, 또 이렇게 보면 에, 이런 게 있어요. 이거 풀 로드 타입이라고 그래요. 풀 로드. 우리 학교에 가지고 있는 장비가 세 대가 있습니다. 풀 로드 타입입니다. 에, 전극이죠. 전극이 있어요. 시험체에다가 직접 통전을 해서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완전 수동 장비고, 그나마 이제 자동 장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탈자도 알아서 되는 장비지요. 이게 풀 로드 타입의 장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어, 축통전 장비입니다. 이게 축통전법에서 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일곱 가지 자화 방법 중에 보면 직각통전법, 어, 축통전법, 무슨 코일법 등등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코일법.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류관통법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장비가 아, 이 장비입니다. 이런 장비를 우리가 거치식 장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아, 이 정도로 그 우리가 그 자분 탐상 검사를 할 때 사용하는 기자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